어, 여기가 위도가 삼십사 도 한 삼, 사십 분 되는데, 제주도가 삼십삼 도 삼십 분 정도 되고, 우리 남원이 어, 삼십오 도 삼십 분쯤 되거든요.
음.
네, 그런데 그 일 도 차로 여기는 보세요. 짙푸른 상록수들이 많잖아요. 그만큼 따뜻하다는 뜻이에요. 우리는 남해안이나 제주도에서 볼 수 있는 걸 여기는 위도 삼십사 도 반절 이상 되는 이, 어, 위도에서도 이렇게 늘 푸른 나무들이 많다는 것은 온도가 높다는 뜻이겠죠. 자, 뒤로 물러봐요. 어, 여기 지금 본래 응회암이 원판이니까 저돌이에요. 저 사진 옆에 보면 흙으로 판축 기법이 보이죠?
음.
요, 요걸 판축법이라고 그래요. 판축기법.
음. 음.
그러니까 저 석재를 까다가 조립해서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매장한 뒤에 주변의 흙을 계속 다진 거예요. 켜켜이. 한 켠 싸고 다지고. 우리가 이걸 고구려의 판축성이라는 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판축법이 바로 이 돌의 문화예요.
음.
이 오른쪽에 쌓은 이 법 자체도. 그것도 흔적으로 하나 이제 볼 수가 있다는 거고, 저기에서 보는 것이 이제 바로, 어, 독을 당하고 남은 이삭, 이시락. 그 이시락인데 저기 가운데 요거 보면 요거, 이게 상감기법으로 만든 거예요. 상감기법 아시죠, 여러분?
음.
한두에 홈을 내가지고 거기다가 금은 같은 것을 넣어서 막는 거잖아요. 그런 상감기법의 자료도 나왔고, 그 다음에 저런 것들이 이제 옆에 관장식 할 때, 여러분들이 공주 무령왕릉에서 무령왕의 관에 보면 문고리가 있잖아요. 그 문고리를 매달 때 팔 엽 또는 육 엽 이런 이 무늬를 동판 같은 걸로 만들어서 붙이거든요. 그런 조각이에요, 저런 것들이. 그래서 이런 흔적이나 이런 걸로 봐서 이제 시대 편년을 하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, 아, 특별 사적 해가지고 기토라고분 돼 있는데, 시간 이제 더 설명하지는 않고, 제가 방향을 잡아보니까 남북선이에요. 이, 이 남북선인데, 제가 그래서 나침반 그 아주 비싼 걸로 갖고 와서 해드리려고 했는데 차에다 놓고 왔어요. 워낙 장비가 많다 보니까. 이 방향이에요, 남북선이. 그래서 이, 이 북쪽 방향이고 남쪽 방향이다, 그러네요. 그래서 남북 방향으로 두고서 그 주인공을 매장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다. 전부 다 이쪽으로 오세요. 저처럼. 그리고 아까 도로거분을 꺼내시고, 아니 천문도를 꺼내시고, 이제 여러분들 밴드에서 본 분은 알겠지만 이번 연수 때 현수막 시리즈가 나타날 거예요. 하나씩 하나씩 나타날 겁니다. 오늘은 첫 번째 거. 자, 모두 뒤로 가시고 현수막 앞에 현문도.